근데 저기 찬원 씨가 투표함을 개봉하기 일주일 전까지인가는 일 등이었다며.
아, 아, 네, 맞습니다. 그 문자 투표 발표 직전까지는 제가 일 등을 하고 있었는데 문자 투표가 딱 발표되면서 제가 이제 삼 등이 되고 영탁 씨가 이 등이 되고 임영웅 씨가 일 등이 되고, 그날은 이제 막 대학생이 대구에서 올라와서 삼 등, 이게 어디냐 이 세상. 한 일주일 지나 보니까 일 등한테는 뭐가 되게 많거든요.
뭐가?
상금 일억 주고 에스유브이 차 주고 신발 이백 켤레 주고 신곡 주고 다 주는데 이 등부터는 아무것도 없어요.
에스유브이 바퀴 하나라도 줘야지.
그렇죠. 뭐 그, 그거라도 하나 줘야 되는데 그날 많이 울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는 안 와봤죠.
네, 여기까지는 제가 안 들어가봤어요.
네. 근데 여기 사십 년 된 음식점이 있어요.
네.
저쪽 있죠.
오, 이쁘다.
저희 집은 그 낮에는 그
네.
낮에는.
거의 이제 간단한 특선.
특선.
그게 이제 구십 퍼센트가 오시면은 모두 드시고 가거든요.
네. 네네네.
예.
예,
아,
오늘은 선생님 특선 한번 맛있게 드셔보세요.
특선 불, 불고기랑 열무 한정식.
예,
그치, 그치.
어,
낮에
그거, 그걸로, 예, 그걸로 주세요. 예.
그걸로 두 개 주세요.
준비하겠습니다,
예,
네,
선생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집에 기본이 열여덟 찬입니다.
집에서 자주 먹던 반찬 있어요?
네, 제가 실제로 자주 해서 먹는 반찬도 있고요. 가지나물이랑 꽈리고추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자주 해서 먹고요. 그리고 이런 나물 종류들은 다 좋아하고요. 무 생채로 해가지고 양념 빨간 무로 해가지고 빨갛게 해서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허여멀건하게 제사상에 올라가는 무나물 있잖아요.
음, 그럼,
무나물도 좋아하고 방풍나물도 좋아하고 이 취나물도 진짜 좋아하고 좋아하고.
내가 물어본 내가 잘못한 것 같다. <clears throat> 아니, 이런 정도면은 집 음식에 잘 적응이 된 총각이야.
<laughs> 아, 네네. 저는 정말 못 먹는 음식이 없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못 먹는 음식이 단 하나도 없었거든요.
진짜?
네, 단 하나도요.
난 궁금한 게 곡을 선택하고 그럴 때 스스로 이제 뭐 난 이 곡을 좋아합니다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근데 그걸 누가 선곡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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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연 때 대회할 때는 백 퍼센트 저희 아버지가 다 선곡해 주셨어요. 응? 저희 아버지가 노래를 소시적에 저보다 더 잘하셨어요. 정말. 아버지도 가수의 꿈을 꾸시다가 부모님의 반대로 이게 잘 안 된 거예요. 내 아들은 그런 거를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수 너무 힘들다, 하지 마라 라고 하셨던 거거든요. 이제 미스터트롯 경연을 할 때쯤 라운드 라운드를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버지가 이제는 제 일 호 팬이 돼주신 거죠. 이제 아버지의 꿈을 어떻게 보면 제가 대신 이루어드린 것도 있고. 사실 이 무침에가요, 지금까지 저희 뭐 막창도 먹으러 갔고 국밥도 먹으러 갔고.
국밥.